코로나19 확산에 대한 우려로 오늘 국내 증시는 폭락했습니다. 코스피는 4% 가까이 떨어져 2080선이 무너졌고
오늘 코스피는 4% 가까이 폭락했습니다. 주말 동안 코로나19 확진 환자 수백 명이 늘어난 탓에 공포 심리가 금융시장을 덮친 것으로 보이는데요.
2020년 3월 전 세계를 덮친 코로나 사태로 금융시장이 마비가 되고 있다는 소식이 쏟아져 나오면서 당시 글로벌 증시와 비트코인이 모두 폭락을 겪었습니다. 2020년 5월에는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었는데요. 당시 비트코인의 차트를 돌려보면 전염병 사태 발생 후 일주일 동안 엄청난 하락이 발생되었습니다만 며칠 되지 않아 그대로 하락분을 다 말아 올리며 신고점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2016년 7월 반감기를 앞두고 있던 비트코인은 마찬가지로 반감기 시점 직전과 직후에 큰 하락을 만들었고 공포 분위기를 조성한 다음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큰 상승을 만든 것이죠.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은 2020년도와 2016년도 반감기 지난 시간 동안 비트코인은 반감기를 앞두고 항상 큰 하락을 만들었고 꼭 그런 이벤트를 만든 이후에 신고점을 향해 큰 폭의 상승에 성공을 하였다는 것인데요. 이번 중동전쟁 이슈도 사실 큰 틀에서 보았을 때 글로벌 금융시장을 주도하는 세력들의 계획된 하락, 이 정도로밖에 해석되지 않습니다. 제가 음모론을 좋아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역사를 되짚어 보았을 때는 이 논리가 아니라면 현재 이 중동전쟁을 이해할 수가 없죠. 지금처럼 전 세계가 인공지능 시대와 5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말이죠. 항상 이러한 일이 터질 때는요. 그러니까 2020년도 코로나든 그 이전에 겪었던 경제 위기든 말이죠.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은 굳이 알아보려고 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어차피 벌어질 일이면 벌어지는 것을 막을 수는 없고 그런 일이 터지면 나만 죽습니까? 다 죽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란 대통령이거나 여러분이 이스라엘 대통령입니까? 미국 조 바이든 대통령도 전쟁 날지 안 날지 몰라서 방방 뛰는데 여러분이 방방 뛰어봐야 뭐 답이 나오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수립한 투자 전략대로만 하면 된다. 투자 전략을 수립을 했으면 지금은 저점에서 담아볼 좋은 코인들을 차근차근 모아가면 되는 거고, 뭐 그렇다고 또 몰빵치라는 게 아니고요. 비중을 나눠서 차근차근 모아가면, 그리고 시간 싸움에서 이기면 승리할 것이 분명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희 채널 구독자와 시청자분들께 알트코인과 비트코인의 진입 타이밍을 이렇게 잡아드렸었는데요. 1차 진입 타이밍인 64K 부근에서 일부 비중이 체결되었지만 2차로 잡았던 61K, 3차로 잡았던 59K는 도달하지 못했었죠. 그런데 이번 주말 중동전쟁 우려로 하락을 거치다 보니 비트코인이 60K까지 하락을 해줬는데 2차 진입 타겟까지는 도달을 해준 모습입니다. 현재 비트 차트를 보시면 하단 지지라인 61K 부근에서 큰 반등을 만들어준 상황입니다. 우리는 수립한 투자 전략을 고집하며 2차 진입까지 완료하였고 3차 진입 타점은 아직 안 왔으니까 여기까지는 추가적으로 기다려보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3차 진입 타점인 비트코인 59K를 깨고 더 밑으로 내려간다면요. 그냥 뭐 물려있는 게 맞겠다. 우리가 돈이 없지 시간이 없냐. 연말이든 내년 초든 분명 상승할 것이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항상 비트코인의 반감기 직전과 직후에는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일이 터지면서 큰 하락을 만들고서 신고점을 향해 달려갔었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정리하자면 비트코인의 역사에서 항상 반감기 직전이나 직후 생각지도 못한 이유로 하락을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는 지금까지 겪어왔고요. 그 하락을 원동력 삼아 오히려 신고점을 돌파했던 게 비트코인입니다. 2020년도에도 코로나가 그랬듯이 이번 2024년에는 지금 대두되고 있는 중동전쟁 이슈는 하락을 위한 명분이다 정도로 정리하는 게 맞을 듯 싶습니다. 이제 본 영상으로 넘어가서요. 최근 2, 3주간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려온 종목 중에 온도파이낸스가 있습니다. 온도파이낸스는 오히려 이번 하락 때 길게 밑꼬리를 달아주면서 하락분을 다 말아 올리며 오히려 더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온도파이낸스가 지금 왜 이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지와 온도파이낸스와 유사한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온도파이낸스는 1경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을 운용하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의 자산 토큰화 시장 진출, 즉 RWA 사업 메인 파트너로 선정되며 지금까지 우상향 흐름을 만들어 오고 있었습니다. RWA, 즉 자산 토큰화를 뜻하며 부동산, 미술품, 국채, 보석, 주식 등 실물 자산을 블록체인을 활용하여 토큰화하는 것인데요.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잠시 드리자면, 여러분들 결혼할 때 예물들 많이 하시잖아요. 프리미엄 예물 브랜드인 반클리프 아펠의 다이아몬드 반지를 예비 신부에게 선물하고 싶은 겁니다. 근데 반클리프 아펠 홈페이지만 들어가 보셔도 고작 1캐럿짜리 다이아 반지가 6천만 원입니다. 1캐럿에 6천만 원을 태우기에는 너무 비싸죠. 그럼 이것을 RWA 블록체인을 적용하여 토큰화하는 것이죠. 그럼 토큰 하나당의 가격을 10,000원이면 10,000원, 그럼 6천만 원 나누기 10,000원 하면 토큰의 개수가 6,000개가 되겠죠. 그래서 호주머니 사정이 100만원 밖에 안 된다. 그럼 토큰을 100개를 사면 되는 겁니다. 그럼 그 토큰을 USB나 코인 지갑에 담아서 예비 신부에게 주는 거고요. 뭐 내가 반클리프 아펠을 당장 살 수는 없지만 마음만은 다이아 반지를 주는 거다. 뭐 이런 사발을 좀 풀면서요. 자, 그럼 우리는 단돈 10,000원으로도 반클리프 아펠 다이아 반지의 소유권을 가질 수가 있는 건데요. 자산 토큰화의 개념 정리를 쉽게 하자면 이런 맥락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고, 만약 이 영상을 보시고 실제 이렇게 예비 신부한테 선물을 하시게 된다면 귀싸대기 맞고 파혼당할 수 있으니까 그냥 이해하는 정도로만 받아들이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개념이 RWA 자산 토큰화를 말하는데요. RWA 산업의 시장 규모는 향후 2경 원에 도달할 것이라는 분석 리포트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블랙록이라는 전세계 자본시장 최상위 포식자가 RWA 시장 진출 선언을 하다 보니까 2tier, 3tier, 투자사, 금융사, 증권사, 벤처캐피탈이 너도나도 뛰어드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블랙록 래리 핑크 회장의 발언과 시장 진출로서 새로운 먹거리가 탄생이 된 것인 만큼 우리도 그 흐름을 따라가야 할 텐데, 그 중심에 온도파이낸스가 있고 온도파이낸스가 현재 강세 흐름을 이어가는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숨어 있는데요. 바로 최근 온도파이낸스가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 것에 성공을 하였다는 소식 때문인데요. 며칠 전 루나테라 사태 영상을 한번 보내드렸었는데 이 당시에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미국에서 성공한 스테이블 코인의 사례로 서클에서 발행한 USDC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USDC는 미국 국채와 미국 달러로 운영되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런데 온도파이낸스가 이 USDC를 활용한 토큰화에 성공하였다는 소식이 나온 겁니다. 온도파이낸스가 서클의 USDC와 블랙록의 비들 토큰을 즉시 전환하는 기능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면서 그렇다면 온도파이낸스로 미국 국채를 토큰하여 교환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냐는 관측이 나오면서 투자자들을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살펴보면 온도파이낸스 지갑에서 25만 달러 상당의 비들 토큰을 USDC로 교환했고, 이는 미국 단기 국채를 USDC로 즉시 상환하는, 즉 RWA 실제 활용 사례를 만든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면서 투자자들의 이목이 집중된 덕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온도파이낸스는 여전히 좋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시가총액은 1조 7천억 정도이며 코인 마켓캡 순위는 오늘자 기준으로 73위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저는 온도파이낸스는 RWA 시장이 성장함에 따라 계속해서 모아간다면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종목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 개인 계좌에도 제법 담아둔 상황이고, 제가 운영하는 코인 소통방에서도 계속해서 온도파이낸스를 강조하고 있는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 외로도 저희 코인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는 하이파이, 레이븐코인 60% 돌파를 했죠. 그리고 일드길드 게임즈, YGG 코인 전부 RWA 메타로서 큰 상승에 성공을 하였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코인 소통방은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게시해드린 카톡 링크나 제 개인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누구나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러한 코인들이 큰 상승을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그럼 RWA 메타가 이미 많이 올랐으니까 끝이 났냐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절대 아니고요. RWA 시장은 아직 시작 단계라고 보고 있는데요. 블랙록이 RWA 시장 진출을 공식화하고 RWA 펀드인 비들을 출시한 지 아직 한 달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블랙록의 RWA 시장 진출 이후 JP모건을 제외하고서는 아직 다른 금융사에서는 RWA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지 아직 제대로 진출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조만간 다른 금융사들에서도 RWA 시장으로 앞다퉈 진출하게 될 텐데, 그때까지 우리는 온도파이낸스를 비롯해서 유망한 RWA 코인들을 저점에서 매수해두고 기다리기만 해도 큰 수익을 안겨줄 텐데요.
한마디로 말해 RWA 시장과 RWA 코인들로 유입될 자본과 투자자들의 관심은 아직 한참 남았다는 것이고요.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대로 비트코인 반감기가 며칠 남지 않은 지금 중동 전쟁이라는 명분으로 하락을 만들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부터 저점으로 내려온 RWA 코인들을 천천히 담아본다면 분명히 여러분들의 계좌에 단비가 내릴 것이 분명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보내드리는 내용은 상당히 중요하니까요. 만약 영상을 2배속, 3배속 빨리 감기로 시청하시던 분들은 잠시 멈추고 1배속으로 바꾸시길 바라고요. 저희 채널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을 위해 공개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시청 후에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 텐데요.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코인은 바로 나비 프로토콜인데요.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고 최근 큰 상승에 성공한 수이코인 다들 아실 겁니다. 근데 수이코인이 큰 상승에 성공했던 건 수이코인의 생태계 TVL 덕분인데요. 이 나비 프로토콜은 수이 생태계에서 탄생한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나비 프로토콜은 암호화폐 대출 그리고 DeFi 프로젝트로 탈중앙 금융 대출 플랫폼인데요. 나비 프로토콜은 수이 생태계에서 탄생되고 출시와 동시에 2억 달러 모금에 성공을 하였는데 2억 달러면 우리 돈 2천억이죠. 엄청난 흥행에 성공하기도 하였고요. 수이코인 재단에서 직접 나비 프로토콜을 언급을 하는 등 상당히 밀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이에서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나비 프로토콜에 대해 실리콘밸리의 노하우를 접목하여 DeFi 성공을 이루었다고 하는데요. DeFi는 RWA 개념의 기초가 되는 기술입니다. 나비 프로토콜의 기반인 수이코인은 온도 파이낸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새로운 스테이블 코인 대안으로 채택되기도 하였고요. 온도 파이낸스에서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인 USDY를 수이코인과 1대1로 연동시킬 수 있다고도 하는데, 온도 파이낸스가 수이코인을 RWA 사업에 계속해서 활용할 것으로 보이고, 그렇다면 수이는 나비 프로토콜을 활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커지는데요. 나비 프로토콜은 김서준 대표가 이끌고 있는 해시드에서 투자하기도 하였고, 최근 나비 프로토콜 자체 생태계 조성을 위해 새로운 펀드 자금을 조성하고 있다고 하죠. 그리고 나비 프로토콜은 수이코인을 거치지 않고서도 블랙록의 RWA 사업 메인 파트너 온도 파이낸스와 다이렉트로 파트너십을 체결하였는데요. 온도 파이낸스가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인 USDY의 증진과 성장에 공동 목표를 둔다고 하였습니다. 나비 프로토콜과 온도 파이낸스의 파트너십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금융기관을 대상으로 RWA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고요. 나비 프로토콜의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제법 큰 상승을 하였다가 최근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로서 나비 프로토콜은 코인원을 제외하고는 아직 국내 대형 거래소 업비트나 빗썸에는 상장을 하지 않았는데요. 최근 업비트에서 맨틀 네트워크를 상장시키면서 RWA 코인들 상장을 서두르는 모습입니다. 만약 나비 프로토콜이 국내 거래소에 상장을 추진하게 된다면 엄청난 급등을 할 것이 분명할 거고요. 수이코인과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보여지는 상황이죠. 따라서 나비 프로토콜을 주시하면서 저점에서부터 모아 가본다면 충분히 큰 수익을 줄 만한 코인이라고 생각해서 영상으로 보내드리는데요.
나비 프로토콜이 아직 국내 대형 거래소에 있지 않아서 투자하는 방법을 모르시거나 나비 프로토콜의 정확한 매수 시점과 목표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2472-0429 번호로 고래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누구나 안내해드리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